안녕하세요. 오늘도 전주를 가려고 합니다. 너무 추워서 전북 담요도 챙겼어요. 안에가 파란색이라서 좀 킹받아요. 오늘은 삼십 주년 유니폼 입어가지고 단호박 신발을 신어줬어요. 보시면 이렇게 스웨이드거든요. 그래서 물에 되게 약해요. 제가 작년에 제주원정을 이거 신고 갔다가 비를 홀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스웨이드가 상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상했어요. 얼마나 젖었냐면 일단 여기는 젖은 사진이고 여기는 물이 빠져가지고 제 양말에 물이 든 사진이에요. 여러분은 꼭 비 오는 날 스웨이드 신발 신고 가지 마세요. 아까우니까. 저예요. 어, 거의 박진섭인데? 유영이의 머플러 하는 법.
아, 어떻게 했더라?
선생님. 한 번 꽈서, 두 번 꽈서 사이에 끼워? 그리고 당겨? 한 번 더 꽈야 되는 거 아니야?
어머. 약간 사이 좋아진다.
그러게, 이거 약간 flirting 기법으로 쓸 수 있겠다. 모르겠는데?
아, 그냥 내가 할게.
너 알아서 해.
아, 진짜 알아서 할까?
야, 너네 둘이 옷도 커플이야. <gasps> 신발도 커플이야. 수상해.
어. 이걸 빼라는 거잖아. 누르고 알아서 할게.
뭐지?
음, 이거 안 된다고. 감사합니다. 두 개신가요?
짝짝이 군단.
하나, 둘, 셋.
어.
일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사 번.
사 번이요?
정.
정수포에.
어, 맞아요. 뽑으시면 돼요.
<laughs> 과자 세 개.
과자 세 개요.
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hat's in my hardboard? 아, 뭐 하지? 야, 너 어떻게 했어? 나는 simple is best라고.
나도.
쓰레기 직접 버려.
네. 어디 버려? 이거 혹시 하나만 어때? 너 뭐 했어?
그러게.
아니, 음, 아니, <laughs> 경계 좋음. <laughs> 색깔이 너무 잘 뽑혔어, 진짜. 나 노란색 너무 좋아.
동의.
응, 응, 아니,
동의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한 개만. <laughs> 아, 슬퍼.
어... <laughs>
동현이 안 왔나?
추워요. 추워요. 비니 복복복복복복. 권창훈 뭐해? 잘 가. 나 지금 발톱이 얼 것 같아. 너 발톱이 얼어봤어? 내가 보여줄게, 오늘. 아, 제발 우승했으면 좋겠다. 우리의 철수, 우리의 철수. 저 네일 했어요. 어때요? 초록색 네일 했어요.
아, 취하셨네요.
네, 저 페이스 페인팅 받았어요. 멋있죠? 재용이 추운데? 우와, 나 오빠 이너 입은 거 처음 봐. 우리의 철수, 영광을 함께한 두시의 사나이, 너와 함께라면 우린 행복하지. 있잖아, 막교 최철순 할까? 갑자기 고민돼. 최철순 하고 싶어. 너와 함께라면 우린 못하지. 고생하렴. 잼컨. 그것 또한 잼컨이군요. 첨부. 첨부. 예! 추워서 오래돼도 못하겠다. 어, 어, 렐레. 어, 어, 렐레. 어, 어, 렐레. 아야. 왜, 왜 안 옴? 뭐임? 나 카메라 키니까.
아니 방금 거의 상대한테 패스.
아고, 아고, 아고. 아! 감사합니다.
헐, 계기.
아, 너무 추워서 가만히 너무 추워.
아, 아 정신 사나워 가만히 있어. 옆에서. 이거 안 돼. <laughs> 아, 짜증. 왜 짜증내? 왜 진심으로 짜증내냐고.
그냥 밖에서 나가 그러고 내가 뛰고 싶다. 너무 추워서.
엥? 엥, 난 그건 싫음. <laughs>
인서트?
아, 나 에그 거기에 취업하고 싶어. 에그?
Evergreen?
어디?
Egg is coming?
그, 어, 나, 나요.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감기 걸려서 목요일을 무도 못하냐?
오늘 목요일인데?
<laughs> 제정신 아닌가 봐.
너무 추워.
진짜 나 그래서 경기 보기였다 보다가 포기하고 나왔어.
나오고 대정을 하는데?
응?
내일, 내일 아웃백 먹어.
근데 이영재 진짜 사람이 착해 보이지 않아?
아, 엄청 걸렸다.
잘 봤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어딨어? 아, 방금 뭐임? 안 불어?
야, 그 사람 너무 태연이 아까 태연이 뭐, 뭐 하는 거
김태형. 자, 그러면 나는 김소연.
우와.
아. 오오오오.
얘를 어떡하면 좋아. 아, 근데 왜 이렇게 귀엽지? 고생했다. 좋아, 좋아, 좋아. 어어어어어어. 아. 와, 사실 너무 추웠어요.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 장면인데. 아! 영광을 함께한 투지의 사나이, 너와 함께라면 우린 행복하지. 우리의 철수, 우리의 철수. 아, 귀여워. 영광을 함께한 투지의 사나이, 너와. 아, 좋아. 그니까. 너와 함께라면 우린 행복하지.